나무벽 세울 때 좌클릭대지 말고 그대로 위로 올리면 두 개를 한 번에 세울 수 있다. 벽은 탱커와 딱 붙어서 쓰자. 나무벽 올라가는 시간이 있어서 거리 좀 벌려주면 적 탱커가 나무벽 위로 올라가 버린다. 그러니 나무벽은 붙어서 쓰자. 아군과 적이 서로 원거리 대치 중이라면 이는 서브딜러가 들어올 만한 골목에 깔아두자. 어차피 앞에 세워봤자 아군 딜각만 방해하는데 골목에 세워두면 안정적으로 추가 체력도 얻고 힐러 암살각도 지워줄 수 있어서 여러모로 이득이다. 뒷라인 위험해도 벽은 쓰지 말자. 벽 잘못 세우면 역으로 본인이 고립돼서 죽어버리거나 적을 올려버려서 적의 암살 확률을 더 올릴 수도 있다. 그냥 평타나 우클릭만 쓰자. 적과 딱 붙은 상황이라면 중간중간 근접 공격을 섞어주자. 평타 후딜을 근접 공격이 메꿔주고 3타가 적을 공중에 띄우는데 이때 잠깐 아무 행동도 못해서 아군이 때리기 쉬워진다. 궁은 나무벽에, 궁은 속박하고 끝이 아니라 중간중간 데미지가 들어간다. 이거 한 번 한 번이 다 때린 판정이라 벽 효과가 쏠쏠하게 터진다. 그리고 벽을 세우고 쓰면 뻘궁 확률을 매우 많이 줄일 수 있다. 연속 건설과 연계하면 이런 것도 가능하다. 벽은 땅에 박힌 구조물을 부술 수 있다. 이걸로 페니 둥지는 부수는 걸 확인했고 다른 구조물은 아직 확인 못했다. 내 시즌은 얼른 훈련장에 스킬 쓰는 보드를 도입해달라. 친구 없는 사람은 서러워서 살겄나. 옆에 역해 세워두고 타이밍 맞춰서 벽과 취소키를 번갈아 눌러보자. 이때까지 하고 싶었던 행동을 그루트가 대신 해준다.